께서 저는 그냥 일반인인데요. 얼마 전 트레저 빛나는 솔로 봤는데 다들 매력적이시더라고요. 컴백 축하드려요. 킹콩 대박났어요. 라고 하십니다.
예. 어, 문, 문자를 정말 제일 잘 읽는 아이돌
아니
아유, 감사합니다.
같아요.
지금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아이돌 최초로 단체 연애 프로그램에 출연을 합니다.
지- 아 진짜?
에스비에스 빛나는 솔로. 예. 삼월 삼일부터 오월 오일까지 하는 건데.
아 끝났어. 이미 끝났구나.
예.
예.
야, 난 빛나는 솔로 여기 나왔네요. 어땠어요?
어, 그러니까 근데 연애 프로그램이라기보다 약간 서바이벌 같았어요. 느낌상으로.
아,
그러니까 그날 그날마다 누가 가장 매력을 잘 보여줬냐에 대한.
매력 발산.
보성남으로.
네, 맞아요, 맞아요.
어.
어, 어.
보성남.
누가 좀 종종 뽑혔습니까? 자주 뽑히신 분 계세요?
빨리 한번 얘기하고 광고 들으려고요.
뭐 저랑 사이랑 또 누구 누구였죠?
지훈이랑
조에서
저랑 도영이랑.
이렇게 네, 이렇게 사이랑 요시랑
아, 아, 아사히랑 요시랑 어,
네.
이랑
도영이랑
이게 사실 이게 어우 네 뭐 색다른 경험이었어요.
광고 듣겠습니다. Here we go.
빛나는 솔로 진짜 재밌어요. 너무 귀엽다 다들. 크크크. <laughs> 아, 내가 틈에 기억날지 모르겠지만 도영대기 때 콘텐츠라고 해가지고 머리 아프다 했잖아요. 그게 그건데 진짜 쉽지 않더라. 음, 나도 뭐 정말 많은 걱정했죠. 촬영하기 전부터 지금까지. 그치. 나도 막 할 말 안 할게. 밤인데 또 푹 자야 되는데. 그치, 나 또 그래, 좋은, 우린 좋은 얘기 하자고. 응? 그냥 근데 뭐 진짜 그냥 예능이고 콘텐츠로만 보면 되니까. 오케이, 오케이. 딱 방송으로만 보면 될 것 같아요. 음, 왜냐면 우린 또 이제 더 멋진 모습으로 나타날 거니까.
그 빛나는 솔로 할 때 시작하기 전에 아 이걸 어떻게 하냐 이렇게 됐었어요. 근데 계속 주변 직원분들이나 뭐 주변에 있는 도와주는 빗솔 그 스태프분들이 야 이거 열심히 하고 틈에 분들이 만약에 내가 내가 그 여자 출연자분이었다면 이렇게 상상하게 될 거라서 다 좋아할 거다 이렇게 해서 열심히 했거든요. 하는 거 좋은데 초반에 했던 애들이 나오니까 음 그냥 막 이게 좀 그 나쁜 말이 좀 많았던 거예요. 그래서 아 큰일 났다 이거 내가 나 이거 아, 너무 열심히 해버렸다 이렇게 해서 근데 너무 그런 거 아니니까 죄송하다, 서운하게 만들었으면 죄송하다는 말. 근데 좀 남자의 매력을 좀 그런 이런 면도 있다 이런 걸 좀 보여드리는 게 목적이었는데 좀 그게 좀 꼬여 꼬인 것 같긴 해요. 그래서 미안해 서운하게 만들어서. 이제 얘기하네 그 얘기는. 오케이 다른 얘기 가자. 무슨 얘기 할까요?
빛나는 솔로 스포 좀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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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까? 음, 그냥 저는 전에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렇고 틈에밖에 없고요. 여러분들만을 사랑합니다. 정말 솔직한, 정말 솔직한 얘기였습니다, 방금. 네, 다음.